자, 그럼 오늘의 히든카드 송가람 대표님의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키워드 어떻게 잡을까요?
네, 오늘의 키워드는 리튬 가격 안정화로 가지고 왔습니다.
음흠.
확실히 좀 바닥을 잡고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리튬 관련주, 양극재 쪽으로 좀 포인트 맞출까요?
네, 지금 어느 정도 양극재 쪽으로도 충분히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 외에도 이 광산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있는 회사, 그리고 리튬 관련해서 이 양극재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 모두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리튬 가격대가 바닥을 다지고 어느 정도 배터리주들도 안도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바닥권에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2차 전지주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슈팅이 나오고는 있지만 상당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부 2차 전지주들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에 이어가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상승 이후에 다시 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흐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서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은 나올 수 있지만 valuation 자체는 낮지만 지금 자동차 판매량이 크게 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이 우려와 함께 다시 한번 기술적인 관점에서 눌린 이후 재상승 흐름을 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튬 관련된 것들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리튬 가격만 본다고 한다면 한 달 전 대비했을 때 상당히 지금 올라왔습니다. 한 달 전 대비했을 때는 리튬 가격대는 3.4%대, 그리고 니켈 가격대는 4.3%대 올라오면서 가격 추세 좋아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2차 전지 양극재 그리고 판가 양극재 관련해서는 이 판가 관련해서 주가의 흐름이 움직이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 점에서 바닥권에서 주가 흐름 충분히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기존에 이런 2차 전지 리튬 관련된 것들이 감산이 상당히 나왔지만 여기에서 2차 전지주들이 상승 흐름 나오고 여기에서 증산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지금 valuation 대비했을 때는 리튬 관련된 회사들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나쁘지 않다라는 측면이 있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급적인 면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우리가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시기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송가람 대표님의 이번 주 히든카드 리튬 쪽에서 한번 카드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네.
후보 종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6가지 바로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모신소재 가장 먼저 있고요. 미래나노텍, 리튬포어스, 하이드로리튬과 강원에너지, 금양이라는 종목을 후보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동안 주가 발목을 꽉 잡고 있던 리튬 가격이 이제 좀 안정화가 되어 가는데요. 이 가운데서 어떤 종목이 가장 큰 수혜주, 히든카드로 뽑힐까요?
저는 코스모신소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네.
음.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죠. 그때는 이제 MLCC 관련해가지고 소재 부분 그리고 MLCC 부분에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보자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어느 정도 목표가 이후에 계속 상승 추세에 이어가고 있고 지금은 다시 어느 정도 조정은 받았지만 여기서 조정 이후에 지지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리튬 가격대까지 여기서 호재로 다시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코스모 신소재 다시 한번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구체적인 가격 라인도 한번 잡아볼까요?
네, 가격 라인도 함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코스모 신소재 상승 이후에 19만 원대 고점 이후에 다시 눌리고 이렇게 눌림 이후에도 크게 변동 흐름 없이 거래대금 크게 나오지 않고 잘 지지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17만 원대에서는 지지 나온다 한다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가격대로 보이고요. 1차 목표가 19만 3천 원, 손절가는 15만 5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히든카드 잡아드렸고요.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꼭 수익도 함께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네.